아, 진짜 있네, 사랑 나누기. <laughs> 와, 여러분이 원하는 운동하기, 요가하기, 농구, 춤추기, 모두와 사랑 나누기. 헉, 너무 재밌는데? 자, 먼저 플레이를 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스트레인저빌의 최종 보스인 마더플랜트를 처리하기 위해서 주인공 헬라는 용병을 모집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 모집이 아니고 납치예요, 납치. 여기 이렇게 보이는 집이 타로집으로 위장한 용병 훈련소예요, 용병 훈련소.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총 열네 명의 심을 받았는데 이 중에서 여기 보이는 선착순 다섯 명 안에 든 심은 예비 용병으로 확정이 된 거고요. 나머지 아홉 명의 심 중에서는 다섯 명만이 예비 용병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예비 용병들 아홉 명의 심을 여기다가 몰아놨고요. 이 아홉 명 중에 다섯 명은 랜덤 추첨기로 한번 돌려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사다리. 이거 한 명씩 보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정주은님, 윤피견님, 쓰리술님, 세린님, 에스제이에이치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와! 자, 우리 짓도링님의 토니 스타크. 괴팍한 천재. 와, 잘 어울려. 그리고 활동적, 천재, 자아도취에 빠져있다고 합니다. 어, 이거 약간 저 이 특성 진짜 좋아해요. 자아도취 특성. 제가 여기서 되게 좀 놀랐던 게 뭐냐면은, 아, 이거다, 이거다. <laughs> 아니, 이러고 온 거예요. 처음에 왔는데. 아니, 이 헬멧을 어디서 구한 거야? 저는 저 모자가 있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 비도님의 피트 알렉스, 스트레인저빌의 수수께끼, 그리고 깊은 관계 회피, 댄싱 머신, 천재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요심 되게 제가 그 눈여겨봤던 게 뭐냐면은 요거 보이세요? 입술? <laughs> 입술 무슨 일이야? <laughs> 입술 색이 깜짝 놀랐잖아. 저렇게 그라데이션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블님의 맥밀란 제이크, 어, 보디빌더 특성에 선량함, 활동적, 의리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이 근육 수치를 거의 최고조로 만들어서 보냈어. 스킨을 못 입히니 몸짱이라도 만들어줘야죠. 그리고 우리, 우리 순이님의 한이, 장난의 대가, 다혈질, 절도벽, 자신만만함 특성인데 그 헬라도 절도벽이 있거든요. 좀 잘 맞아. 우리 플레인님의 다니엘, 영혼의 동반자, 그리고 외향적이고요. 낭만주의자에다가 깔끔함. 헉! 청소당번 정해졌다. 우리 다니엘이 하면 되겠다.
우리 헬라는 스트레인저빌의 수수께끼, 절도벽, 덤벙거림, 미치광이 특성이 있습니다. 자, 정주은님의 박한수, 무리의 우두머리, 약간 용병의 우두머리가 되고 싶나봐. 그리고 예술 애호가, 유쾌함, 깔끔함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이제 윤피견님의 마토벌, 어, 마법사예요, 마법사. 마법사인데 보디빌더에다가 활동적, 댄싱 머신, 그리고 또만주의자. <laughs> 아니, 왜들 그리 제 시참에서 항상 낭만을 찾으시는지 또만주의자 <laughs> 특성이 또 들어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쓰리슬림의 연가온. 가온이는 보디빌더 특성에 활동적, 댄싱 머신, 외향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활동적임도 많고 댄싱 머신도 많다. 그리고 세리님의 박우진. 우진이는 만인의 친구, 완벽주의자, 의리, 자신만만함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우리 심청이 에스제이에이치님, 우리 청이는 탁월한 화가, 그리고 강박증, 괴짜, 예술 애호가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탈락을 했지만 요 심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캬님의 춘봉이. 춘봉이는 캠핑 많이 하고요. 지저분함, 다혈질, 의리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하윤님의 리오, 명문가, 그리고 활동적, 자신만만함, 야외활동 선호, 그리고 운동복도 보여줘야지. 자, 아리아님의 이현, 만인의 친구, 활동적, 또만주의자, 얘도 야외활동 선호. 자, 이렇게 하루님의 천인주, 요 애는 영혼의 동반자, 그리고 선량함, 활동적, 질투심이 많다고 합니다. 색을 뭘로 해줄까? 색을 뺏겼어. 얘네는 흰색으로 해줍시다. 파란색을 <laughs> 뺏겨버려가지고 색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렇게 예비 용병으로 이렇게. 어? 찰떡인데? 요 집은 제가 지은 게 아니고 셀리님이 직접 지어서 배포를 하신 거를 제가 받았어요. 요 지하실만 제가 좀 꾸미고 요 예쁜 부지는 셀리님 부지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먼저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있을 거는 다 있어요. 변기도 있고 샤워 기계도 있고 여기 싱크대, 침대, 이거 러그예요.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신문지가 아니고 러그입니다. 러그. 이렇게 인테리어도 해줬고요. 여기 운동기구도 두 개나 놔줬고, 이제 여기서 식사 공간. 얘는 벌써 뭘 먹은 것 같은데 시리얼. <laughs> 시리얼을 왜 먹었니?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게 열 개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세요? 똑같이 생긴 방이 열 개.
이렇게 있고요. 이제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헬라가 앉아서 감시하는 곳. <laughs> 보면은 여기 씨씨티비도 있거든요. 여기가 무엇이냐? 여기가 이제 싸움하는 공간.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쇼파는 심사위원석이냐고? 음. <laughs> 헬라가 앉아서 구경할 거예요. 애들을 싸움을 붙이기 전에 클럽을 먼저 만들 건데요. 요거 하자. 파워하우스. 우리는 모두 더 멋지고 빠르고 튼튼하고 날씬해질 수 있습니다. 격려의 말을 원하든 엉덩이를 걷어차며 분발하라는 자극을 원하든 우리는 여기서 서로를 돕습니다. 이래서 운동 클럽이죠. 운동 클럽. 운터디. 운동 스터디. 어? 가입? 이거 내가 클럽장 못 되는 거예요? 얘를 죽이면 되나? 새로 만들라고? 알았어. <laughs> 마커스는 무슨 죄냐고요? 클럽장한테 말하면 바꿔줄 때도 있는데 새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탈퇴할게요. 클럽을 만듭시다, 그러면. 운터디. 운동 스터디. 초대자 전용 가입. 몇 명 안 되네. 그러면은 클럽을 두 개를 만들면 되지. 권장활동, 운동하기, 어, 사랑 나누기를 <laughs> 넣으라고. 사랑 나누기를 왜 넣냐고, 이 자식아. <laughs> 사랑 나누기 조용히 해. 춤추기. <laughs> 사랑 나누기 넣으라고? 알았다. 그래, 사랑도 나눕시다, 여러분. 어, 진짜 있네, 사랑 나누기. <laughs> 와. 여러분이 원하는 운동하기, 요가하기, 농구, 춤추기, 모두와 사랑 나누기. 헉, 너무 재밌는데? 이렇게 클럽 운터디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렇게 운터디 투도 이렇게 똑같이 클럽 활동을 했어. 근데 저 클럽도 처음 만들어 보는데 진짜 이게 껴있어도 돼요? 사랑 나누기? 그것도 모두와 사랑 나누기인데? <laughs> 어... 된다고? 진짜? 알았다. <laughs> 알았다. 확인. 운터디 모임 시작. 그리고 청이도 모임 시작. 얘들아, 운동해. 뭐야? 얘 지금 폰게임에 미쳐버렸는데? 얘도 진짜 미쳐버렸는데 지금? 원래 이런가요? 이럴 때가 아닌데? 얘도 진짜 미쳐버렸는데 지금? 애들이 다 폰게임만 하는데? <gasps> 와, 누구야? 청이만 운동을 하네 이렇게. 역시 스터디장 다워. 헬라는 어디 가니? 헬라는 수영하러 가는데? 미쳐버렸네. 지금 토니 스타크, 아이언맨 뭐 하는 거예요? 애들이 운동을 안 하는데? 토버리는 쉬고 있고, 가온이도 <laughs> 핸드폰 게임하고 있고. 어? 한수! 한수도 운동한다. 어이구. <laughs> 괜찮, 괜찮니? <laughs> <laughs> 여기서 그거 넣어야겠다. 폰게임 금지 이런 거 넣어야 되겠다. 금지 행동. 비디오 게임하기. 진짜 안 하는 거야? 아닌데? 하는데? <laughs> 오! 오! 오, 거미 뭐야, 거미 뭐야. 팔굽혀펴기 하고 있는 우리 토벌이. 애들 기술 좀 볼까요? 토니 스타크, 비디오 게임 레벨 일, 피트 알렉스, 비디오 게임 레벨 일, 최한, 비디오 게임 레벨 일, 다니엘, 비디오 게임 레벨 일, 제이크, 비디오 게임 레벨 일, 헬라, 댄스 기술 운동 일. 야, 어떻게 하면 헬라가 댄스랑 운동이 더 높냐. 심청, 심청, 운동 레벨 거의 이가 다 돼가고 있어요. 우진이 비디오 게임 레벨 일, 한수 운동 레벨 일 점 오, 그리고 가온이 비디오 게임 레벨 일, 토벌이 그래도 얘는 그나마 낫다. 비디오 게임 레벨 일에 운동 레벨 일이에요. 우리 헬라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laughs> 여기서 거울 보면서 춤추고 있죠. 너네 진짜 그러다가 혼난다고. 얘들아. 아니, 뭐하냐고. 게임 안 하면은 뭐하는 거야? 웹서핑하기. 이제 웹서핑도 금지야. 어, 여기 있다. 웹서핑하기. 금지야, 금지. 야, 핸드폰 관련된 거 아무것도 하지 마, 제발. 뭐야. 거미줄을 왜 보고 있어? 거미줄을 왜 보고 있냐고! 다니엘의 시점입니다. 요 거미줄을 어떻게 치울까. 얘가 또 깔끔함 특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걸 못 봐. 아, 우리 그러면은 심청이랑 한수한테 특식을 줍시다. 운터디 회원 맞이하기? 그래, 뭐 헬라는 하고 싶은 거 다 해. 지금처럼 운동 안 하면 죽여버리겠다. 지금 좋게 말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럼 같이 하자. 함께 스파링 연습하기. 자, 직접 시범을 보여줘요, 헬라가. 근데 우리 헬라도 <laughs> 운동기술이 일 레벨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자, 이렇게 하는 거다. 한번 해봐라. 어? 어, 얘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피자를 시켜줄게요. 저는 지금 페퍼로니 피자가 먹고 싶어요. 음식 배달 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떴고요. 아, 누구세요? 누가 또 후원하세요?
어, 음치야 물결표 물결표 요즘 심투버들 사이에 감금 플레이가 유행인가요? 벌써 삼 분째 본 것 같.
<laughs> 자, 얼마나 사이가 좋아. <laughs> 같이 운동하기. 헬라도 조금씩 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샤워기랑 말을 하는 우리 헬라. 헬라 방해꾼이냐고요? 아니에요. <laughs> 피자 배달은 왜 안 오는 거야? 어, 어, 맞다, 맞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피자 배달이 왔었네. 음식을 받으러 갑니다. 음식 받기. 아, 왜? 아니, <laughs> 왜 못 받냐고.
피자 받으라고. 잠시만요, 아저씨. 어디다 던져두셨어요? 당신이 피자를 찾으러 오지 않아서 일단 이십오 달러를 청구하고 피자는 개미들이 배불리 먹으라고 바깥에 놓아두었습니다. 어, 저 단계 다 있어. <laughs> 피자 어딨어? 뭐지? 헉, 뭐야? 이 사람 뭐예요? 군인. 근데 왜 각기춤을 춰?
Sporta.
너무 무서워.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말 걸려고 시도하기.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헬라 죽으면 어떡하지? 어, 무서워, 무서워.
Noi. Oh.
어!
Ha ha. Strandji.
스트레인저빌에 온 것을 환영한다. 마, 말 걸려고 시도하기.
Alfonso um.
오,
Rico Sloob.
아유, 미친! 우, 우리 모두 그녀에게 복종해야 한다. 정신 차리게 하기. 어, 어, 어떡해, 어떡해. <laughs> 하이파이브. <laughs> 정신 차리게 하기. 와, 와. <laughs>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Ah. Wow.
오, 됐다, 됐다. 오, 정신을 차렸어요. 물어보자. 스트레인저빌에 관해 이야기하기.
Kinkubu Koiba? Fene. Ah, Yibs.
그 별난 음모론자들은 분화구 안에 비밀 연구소에서 뭔가를 감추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 근거도 없이 지껄이는 겁니다. 그렇게 피자는 잊혀져가고. 아, 피자 어딨어요? 어디다 놨어? 아이, <laughs> 내 페퍼로니 피자. 오, 어떡해, 어떡해. 간다, 간다. 가시나요? 안녕히 가세요. 어, 어, 너무 기괴하다. 눈이 너무 무서워. <laughs> 갔다 갔어. 너무 배고픈 나머지 시리얼을 먹어버렸네요. <laughs> 아, 피자를 줬어야 되는데 시리얼로 배가 차냐고. 특식 준댔는데. <laughs>